3페이지 17번부터 또 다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골격근의 수축 과정에 대한 자료이다. 그림은 좌우대칭인 근육 원섬유 마디 X의 구조를 나타냈다. 기역은 액틴과 마이오신 겹치는 부분, 니은은 마이오신만 있는 H대를 얘기하는 거고요. 표는 골격근 수축 과정의 시점 T1과 T2일 때 X, A, B의 길이의 변화를 나타낸 표. 그리고 A와 B는 기역과 니은 중에 하나래요. 자, 뭔지는 모르겠지만, 자, X가 일단 이만큼 줄어들 때 요 니은은 동일한 만큼 줄어든다는 것을 우리 아까 얘기했고요. 겹쳐지는 기역은 오히려 늘어나는데 이 전체 길이에서 절반만큼 늘어난다. 왜냐하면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으니까. 이걸 토대로 이 A와 B가 기역과 니은 중 어디에 해당되는지 알 수 있어요. 이 두 개의 길이의 변화는 부호는 반대고 얘 니은이 두 배만큼 폭이 크잖아. 그래서 얘를 보면 이렇게 될 때 플러스 0.2야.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0.4야. 그러면은 이 B가 그 절대값이 크니까 얘가 니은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가 기역이 됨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X의 길이 변화는 이 니은의 길이 변화와 같기 때문에 0.4만큼 줄어든 게 2.2라는 뜻이네요. 그래서 이 T1의 X의 길이는 2.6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로 넘어가서 기역, B는 기역이다. 땡, B는 니은이지. 그 다음 니은, T1일 때 X의 길이는 2.6이다. 땡이지. 2.4가 아니라 2.6이죠. 그 다음 디귿, T2일 때 A대의 길이. A대의 길이는 이 그림에서 이 기역 더하기 이 기역 더하기 니은이 A대의 길이잖아요. 이거는 T1, T2일 때 언제든 상관없이 동일하니까 T2 시점에서 해도 되고 T1 시점에서 해도 되는데 T2 시점에서 해보면 자, 기역 2배 0.7 곱하기 2 더하기 0.2 그러니까 1.6이네요. 맞는 설명이 되겠네요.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15번. 다음은 어떤 동물의 골격근 수축 과정에 대한 자료이다. 그리고 두 시점, 가하고 나래요. 그리고 근육 원섬유 마디 X의 구조를 보니까 이렇게 되니까 수축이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T 시점에서는 얘가 H대가 하나도 안 보여. 액틴 필라멘트끼리 맞닿아 있는 그 자체가 이 근육 원섬유 마디의 길이가 됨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세 개, 밑에 세 개 마저 읽어보면 기역은 이제 X에서 두 개가 겹치는 구간이고 가에서 기역은 0.7이래. 얘들아, 요거 우리 표로 지금 한번 정리를 해보면 자, 가 시점, 나 시점.
X, 기역, 니은 했을 때 기역, 가에서 기역은 0.7이다. 그 다음 니은은 액틴만 존재하는 두 구간 중 하나인데 가에서는 모르겠고요. 나에서는 0.2임을 알 수가 있다. 자, 그 다음 X의 길이는 가일 때가 나일 때보다 0.3만큼 길대요. 자, 그럼 가일 때가 나일 때보다 0.3만큼 기니까 이렇게 올라갈 때 0.3만큼 길다는 거지. 여기에서 우리 앞서서 했던 거랑 똑같이 자, X의 길이의 변화와 겹쳐지는 기역의 길이의 변화 폭은 절반이고 부호는 반대다. 그 다음에 이 니은 같은 경우에는 부호는 같고 그 다음에 그 길이의 변화는 절반이다. 그래서 이렇게 됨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나머지 값들 우리 적어보자. 자, 0.15를 빼가지고 0.7이 됐대. 그럼 0.85였겠네요. 그 다음에 가 시점에서는 0.35였겠네요. 그리고 x의 길이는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지. 바로 요 나를 통해서 알 수가 있다. 자, 나 시점에서 x의 길이는 요 0.2에다가 겹쳐지는 기역의 길이의 두 배만큼을 더하고 여기에다가 0.2도 곱하기 2. 왜냐하면 0.2도 양쪽에 두 개가 있고 얘도 두 개가 있으니까 0.2도 두 개, 기역도 두 개 다 더한 게 x의 길이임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역의 길이를 0.85라고 우리가 알았기 때문에 그것의 두 배인 1.7, 그 다음에 0.4 더하면 2.1이 되겠네. 그래서 나의 길이가 2.1 마이크로임을 알 수가 있고요. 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0.3만큼 더해주면 가의 근육 원섬유 마디의 길이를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기역 봅시다. 가일 때 니은의 길이는 0.25이다. 0.35이죠. 틀린 보기. 니은, 나일 때 A대의 길이는 1.6이다. 얘들아, A대의 길이는 똑같지? 근데 그 A대의 길이 우리 여기서 구했어요. 왜냐하면 요 나 시점에서는 H대가 없기 때문에 요거 겹쳐지는 두 개 길이 더한 게 결국에 A대의 길이잖아요. 그래서 1.6이 아니라 1.7이 되겠지. 그 다음에 그래서 틀린 보기. 그 다음에 디귿. 나일 때 X의 길이는 2.1이다. 자, 나일 때 X의 길이 2.1이죠. 그래서 디귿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답은 디귿만 되겠네요.
자, 16번. 다음은 골격근의 수축 과정에 대한 자료이다. 자, 근육 원섬유 마디 X 표는 수축 과정 두 시점 줬고요. 그 다음에 뭐 X 길이, A 대 길이, 니은의 길이를 나타낸 것이다. 좌우 대칭이고요. T2일 때 H대의 길이를 주어졌어요. 그러면 이거를 옆에다가 한번 써볼까? 여기다가 H대 이 길이를 줬어. H대가 T2일 때 1.0이다. 그리고 구간 기역은 액틴 필라멘트와 마이오신 필라멘트가 겹치는 부분이고요. 니은은 액틴 필라멘트만 있는 부분이다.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 주의해야 될 거. 자, A대의 길이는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아서 얘가 1.6 마이크로미터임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바로 구할 수가 있어요. X의 길이가 3.0이잖아요. 그래서 3.0은 요 A대의 길이에다가 니은을 두 개 더한 값과 같잖아요. 그래서 요 T2 시점에서 3.0이라는 값은 A대의 길이에다가 이 니은의 값을 더한 값과 같기 때문에 이 니은은 1.4다, 니은은 0.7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0.7. 자, 그러면 우리 다 구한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니은의 길이가 지금 얼마만큼이 차이가 나는지, 아이고, 차이가 나는지 알 수 있어요. 자, 얘가 지금 T2 시점으로 갈 때 플러스 0.5가 됐어. 얘들아, 니은은 X의 길이야 변화값은 2배고요. 부호는 같다. 그래서 얘는 1.0만큼 더해진 값이 될 거야. 그러니까 T1에서 T2로 갈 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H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 가운데 값인데 부호도 같고 값도 같기 때문에 플러스 1.0만큼 아마 똑같을 거예요. 그럼 여기 빈칸의 값 우리 구할 수 있겠지? 아, 원래는 2.0이었을 것이다. 그리고 얘는 원래는 0이었을 것이다. 자, 그럼 문제로 가보면 자, T1일 때 X의 길이는 2.0이다. T1일 때 X의 길이 2.0 맞네요. 그다음 니은. 니은의 길이는 T1일 때가 T2일 때보다 짧다. 맞네요. T1일 때가 T2일 때보다 짧고요. 0.5만큼 짧지. 그 다음에 T2일 때 A대의 길이분의 기역의 길이. 얘들아, 기역의 길이는 지금 딱히 여기 표에는 없지만 우리가 계산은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A대의 길이는 H대에다가 두 개의 기역을 더한 값과 같잖아. 따라서 그거를 그냥 이용을 해가지고 1.6은 H대 1.0 더하기 2 기역이다. 기역은 0.3이네요. 그래서 이때 0.3을 대입을 해서 0.3, 그 다음에 A대의 길이 1.6 하면은 16분의 3이네. 그래서 아이고, 틀린 보기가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3번이 됩니다. 다음 19번. 다음은 골격근의 수축 과정에 대한 자료이다. 그림은 근육 원섬유 마디 X의 구조를 표는 X가 수축하는 과정에서 두 시점 T1과 T2일 때 기역하고 디귿의 길이를 나타내었다. 그리고 X는 좌우대칭 A대는 1.6이다. 이거 주면 진짜 많이 편한 것 같아. 자, 그 다음 T1하고 T2일 때 기역하고 니은의, 기역하고 디귿의 길이에 대한 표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각각의 어떤 부분인지 밑에 설명이 나와 있네. 자, 여기서 디귿의 길이 변화 줬으면 다 줬다고 봐도 돼요. 자, 또 한번 해볼까? 자, x가 마이너스 2d일 때 기역은 똑같이 마이너스 2d이다. 반면 얘는 플러스 d, 얘는 마이너스 d이다. 됐죠? 디귿의 길이가 지금 마이너스 0.2예요. 디귿이 마이너스 0.2일 때 요 기역의 길이는 두 배만큼 더 줄잖아요. 그래서 0.2 마이크로미터가 되겠구나. 그리고 여기 문제에서 A대의 길이를 줬잖아. A대의 길이를 줬으니까 니은의 길이도 금방 알 수가 있다. 왜냐하면 니은의 길이는 1.6에서 기역 뺀 다음에 나누기 2를 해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1.6에서 0.6을 뺀 다음에 2로 나눠준 T1 시점에서의 니은의 길이는 0.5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그냥 곧바로 0.2만큼 더해줘서 0.7이다 해줘도 되고, 아니면 똑같이 1.6에서 0.2를 뺀 다음에 2로 나눠서 0.7이다 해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문제로 가봅시다. X가 수축할 때 ATP 소모된다. 너무 당연한 얘기하고 있고요. T1일 때 니은의 길이는 0.5 마이크로미터이다. 자, 니은 T1일 때 맞고요. 그 다음 디귿 X의 길이는 T1일 때가 T2일 때보다 0.2만큼 길다. 아, 여기 X를 안 썼네요. 자, X는 이 기역의 길이 변화와 같지? 따라서 이렇게 갈 때 마이너스 0.4예요. 그래서 T1일 때가 T2일 때보다 0.4 길게 되지. 그래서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18번 문제. 다음은 근육 원섬유 마디에 대한 자료이다. 자, 근육 원섬유 마디 X의 구조를 나타냈고요. T1, T2 시점일 때 부위별 길이를 나타내었다. 자, 여기 보면 X의 길이 나와 있고요. 니은하고 디귿의 길이의 합이래요. 얘들아, 이거 우리 앞에서 했던 니은의 두 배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 다음 H대. 그럼 여기에서 길이의 변화 또 써볼게요. X는 마이너스 2D일 때 얘는 플러스 D, H 대 마이너스 2D, 얘는 마이너스 D, 마이너스 D. 자, 그러면 기역하고 니은의 길이의 변화값은 결국에 이 X가 줄어드는 값과 똑같은 값만큼 줄어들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그거의 2배니까. 그래서 여기 보면은 마이너스 0.4잖아. 아, 플러스 0.4잖아. 그래서 얘도 플러스 0.4이므로 x의 길이 금방 나오네요. 1.8이었겠네요. 그 다음에 H대의 길이는 이 길이 변화와 똑같죠? 따라서 얘도 0.6이네요. 그 다음 기역의 길이. 기역의 길이는 여기서 주어진 값을 가지고 계산을 해주면 돼요. 자, 기역의 길이는 여기서 x의 길이가 1.8이잖아. 1.8은 니은 더하기 디귿 더하기 h대 더하기 기역을 두 개 더한 값이죠. 그래서 니은 더하기 디귿 줬어. 0.1에. 그리고 h대 줬어. 0.1에. 그리고 여기에다가 2기역, 2기역. 이게 1.8이래요. 그러면은 0.4 더하기 2기역이네. 기역은 0.7이네. 그래서 여기 0.7 적어주면 돼. 자, 그리고 우리 여기서 문제에서 기역 같은 경우에는 원래 길이의 변화에 반대이자 값은 2분의 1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0.4만큼 늘어났으니까 오히려 줄어들 텐데 그 반만큼, 마이너스 2만큼, 마이너스 0.2만큼 줄어들게 되겠지. 따라서 값은 0.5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 했네. 자, 기역 t1일 때 x의 길이, t1일 때 x의 길이는 1.6이 아니라 1.8이네요. 틀린 보기. 니은 t2일 때 h대의 길이는 0.6이네요. 틀린 보기. 그 다음 구간 기역의 길이는 t1일 때보다 t2일 때가 짧다. 그치? 0.2만큼 짧죠. 그래서 맞는 보기가 되겠네요. 2번이 맞는 보기가 되겠다. 자, 22번. 다음은 골격근의 수축 과정에 대한 자료이다. 그림은 근육 원섬유마디 X의 구조를, 그 다음에 표는 골격근 수축 과정의 두 시점 T1과 T2에서 기역하고 니은의 합을 구해 주어졌고요. 그 다음에 디귿의 길이를 나타낸 것이다. 저대칭이고요. A대 좋네요. A대. A대는 항상 똑같지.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에다가 또 우리 한번 적어볼까? X가 마이너스 2D라면 얘도 마이너스 2D, 얘는 플러스 D, 얘는 마이너스 D. 자, 기역하고 니은의 합이기 때문에 얘의 변화량은 마이너스 2D와 플러스 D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D만큼의 변화가 있을 거고 디귿의 길이 또한 마이너스 D만큼의 변화가 있을 것이다. 따라서 기역 더하기 니은도 마찬가지 0.2만큼 줄었을 거예요. 1.1 마이크로미터.
그리고 문제에서 주어진 A대의 길이의 그 값을 이용을 해가지고 기역하고 니은의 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 자, A대의 길이는 기역에다가 니은을 두 개 더한 값이죠. 따라서 기역 더하기 니은의 값을 주어졌고 이 A대의 기역 값도 주어졌기 때문에 1.6은 기역 더하기 니은 더하기 니은이다. 따라서 요 T1 시점에서의 니은의 값은 1.3이니까 0.3 마이크로미터가 될 것이고요. T2 시점에서는 플러스 이 D만큼이니까 0.2만큼 늘어나서 0.5다 라고 계산을 해줘도 되고 1.6은 1.1 더하기 니은에서 0.5 이렇게 구해줘도 되고 어쨌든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기역, 니은, 디귿 값 다 했으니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자, T1일 때 X의 길이는 3.0이다. 자, T1일 때 X의 길이 우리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여기에서 여기 뭐냐, 기역 더하기 니은 더하기 디귿 주어졌고 니은하고 디귿을 한 번씩만 더하면 되잖아. 그래서 기역 더하기 2 니은 더하기 디귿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기역도 한번 써볼까? 1.0, 0.6. 자, T1일 때 X의 길이 이렇게 계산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기역에다가 1.0 더하기 니은 더하기 디귿 하면은 1.0이잖아요. 그래서 1.0 곱하기 2 해가지고 3.0이네. 그래서 맞는 보기가 됐고요. 니은, x의 길이에서 기역의 길이의 값을 뺀 값은 즉 니은 더하기 디귿을 두 배 한 거지. T1일 때가 T2일 때보다 크다. 얘들아, 이 니은 더하기 <laughs> 디귿, 즉 H대를 뺀 나머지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 자체는 변해요, 안 변해요? 변하지 않죠? 따라서 이거는 항상 일정하지. 일정하기 때문에 틀린 보기. 그다음 디귿, T2일 때 니은 더하기 디귿분의 H대를 물어봤어요. 자, H대는 기역인데 그냥 말장난 한 거지. T2일 때 니은 더하기 디귿 해봐요. 그러면은 1.0이네. 그 다음에 H대는 0.6이네. 1.0분의 0.6은 5분의 3이네요. 약분하면. 그래서 맞는 보기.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23번. 다음은 골격근의 수축 과정에 대한 자료이다. 표는 골격근 수축 과정의 두 시점 A하고 B에서 근육 원섬유 마디 길이 X를 나타냈고요. 그림은 B일 때, 이 B일 때 X의 구조를 나타냈다. 좌우 대칭이다. 구간 X, 구간 기역, 니은, 디귿에 대한 설명 밑에 나와 있고요. 여기 B에 대해서 디귿의 길이를 주어졌네요. 자, 이거 여기 표 작으니까 한번 여기에다가 크게 적어볼게.
그 다음에 디귿만 하니까 디귿 0.2 이렇게. 그리고 우리가 또 한 번, 자, x의 길이가 마이너스 2d이면 마이너스 2d 플러스 d 마이너스 d. 자, 그러면 x가 지금 마이너스 0.8만큼 줄어들고 있잖아요. 그럼 디귿도 마이너스 0.8만큼 똑같이 줄어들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얘는 A 시점에서는 1.0일 거예요. 이 디귿은 H대의 길이가 되겠지. H대의 길이를 주어졌으니 기역하고 니은의 값은 우리가 직접적으로 구할 수는 없지만 기역하고 니은을 더한 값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자, x는 3.0이잖아요. 그것은 기역 더하기 니은, 즉 요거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에요. 그걸 두 배 한 다음에 가운데 H대를 더한 값과 같죠. 따라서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는 1.0이구나 라는 것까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로 넘어가면 A일 때, A 시점일 때 H대의 길이는 1.0이다. 자, 디귿의 길이 물어보는 거죠. 맞는 설명. 니은, 니은의 길이는 B일 때가 A일 때보다 0.4 마이크로미터 더 길다. 자, 여기 0.8만큼 줄었잖아. 그러니까 0.4만큼 늘어나는 거 맞죠? 그 다음 디귿. 디귿의 길이분의 기역 더하기 니은은, 자, 이렇게 기역 더하기 니은을 주었잖아요. 요거는 항상 일정하고 여기에서 구할 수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디귿의 길이는 자, 1.0이고요. A일 때, B일 때 한번 해보자. 얘는 0.2예요. 그리고 기역 더하기 니은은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이기 때문에 항상 1.0이에요. 자, 그럼 이건 1이고요. 얘는 5예요. 그러면 B일 때가 A일 때의 5배다. 맞는 설명이죠? 따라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 세 개가 모두 정답입니다. 세 개가 모두 맞는 보기입니다. 자, 넘어가자. 자, 4페이지의 마지막 문제 26번 풀어봅시다. 그림 가는 근육 원섬유 마디 X의 구조를, 나는 X의 길이와 Y의 길이 변화의 관계를 나타냈대요. 이거는 그 그래프로 줘가지고 당황했을 수도 있는데 거의 표랑 마찬가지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하잖아요. 이것은 우리 앞에서 계속 다뤘지만 얘가 수축하거나 이완할 때 그 길이 변화와 반대되는 건 기역밖에 없었어. 따라서 이 Y는 그냥 묻도 따지지 말고 기역이라는 것을 우리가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X는 M선으로 좌우대칭. 그 다음에 마이오신 필라멘트의 길이는 변하지 않는데 1.6이다. 그 다음 기역은 액틴 필라멘트와 마이오신 필라멘트가 겹치는 구간이다 라는 것까지 이제 주어졌어요. 그 다음 보기로 한번 가봅시다. X는 근육섬유에 존재한다. 얘들아, X는 근육 원섬유 마디잖아요. 근육섬유, 근육세포 안에 당연히 있지요. 그 다음 니은, Y는 니은이다. 기역이죠. 틀린 보기.
그 다음 디귿. 이 기역하고 니은의 길이 분의 기역하고 디귿의 길이는 2.0일 때보다 2.2일 때 크다. 자, 여기서 우리는 값을 구해야 되는데 여기서 주어진 값이 3개가 있어요. 자, x가 2.0일 때 요 y, 즉 기역은 여기 너네 그래프 다 볼 줄 알죠? 여기 자 보면 여기에 좌표 2.0일 때 0.8이잖아. 그 다음에 2.1일 때 0.759요. 2.2일 때 0.7이야. 근데 문제에서 보면은 2.1일 때는 구할 필요가 없어. 그래서 요건 구하지 말고 얘만 구해보자. 이렇게 됐을 때 이제 니은하고 디귿의 길이 변화를 볼게요. 자, 얘가 2D만큼, 우리 이제 얘가 그냥 바로바로 해보자. 얘가 2D만큼 했을 때 얘가 D만큼 반대되는 부호였지? 그래서 플러스 0.2일 때 마이너스 0.1. 맞네. 그 다음에 니은 보면 같은 만큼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얘는 플러스 0.2. 그 다음에 디귿은 얘 디귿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똑같은 부호지만 반만큼 0.1만큼일 거야. 그 다음에 얘네들의 값을 이제 구해주면 되는데 이것은 우리 여기서 주어진 이 myosin filament의 길이를 이용을 하면 돼요. 자, myosin filament가 1.6이었는데 겹쳐진 부분이 0.8이래. 이건 우리 앞에서 몇 번이었지? 15번, 3페이지의 15번에서 나 그림을 보면 H대가 하나도 없어서 이렇게 탁 맞물리는 그림 있죠? 그거랑 마찬가지로 H대가 없는 그림을 상상을 하면 돼. 그래서 겹쳐지는 부분 그 자체가 myosin filament 길이랑 똑같기 때문에 H대가 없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요 니은의 값은 0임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이제 전체 2.0은 가운데 myosin filament의 길이 A대인 1.6을 제외한 이제 요거지. 1.6에서 아니 2.0에서 1.6을 뺀 다음에 나누기 2를 한 것이 요 디귿의 값이 되겠죠. 이해돼요? 자, x에서 전체 길이에서 요만큼 빼. 그 다음에 나머지 2로 나눠주면 이 디귿의 값이 되니까 디귿의 값은 0.2구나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나머지는 요 우리가 알고 있는 요 공식에 따라서 0.2고요. 0.3이네요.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자, 이제 여기서 기역 더하기 니은 해보자. 기역 더하기 니은은 0.8이야. 그 다음에 기역 더하기 디귿 하면은 1.0이야. 이게 x는 2.0일 때예요. 그 다음에 x가 2.2일 때 구해보면 기역 더하기 니은, 기역 더하기 니은 0.9, 그 다음에 기역 더하기 디귿 1.0. 기역 더하기 디귿은 사실 우리 액틴 filament니까 같다는 거 알고 우리 저기 뭐야 니은만 기역 더하기 니은만 해줘도 되는데 이왕 했으니까. 자, 누가 더 커요? 분모가 작은 얘가 더 크죠? 그래서 2.0일 때보다 2.2일 때보다 크다라고 하면 땡이죠. 2.2일 때 더 작지. 그래서 틀린 보기가 되겠네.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